여보, 애들은 일어났어요? 시간이 벌써 그렇게 됐나? 지민아, 지수야, 일어났니? 아니, 아직도 자고 있으면 어떡해. 지민아, 지수야, 얼른 일어나. 학교 가야지. 아니, 얘네들이 빨리 일어나지 못해? 엄마 보고 왜 안 깨웠냐는 말 하지 말고 빨리 일어나. 어, 엄마, 오늘 토요일 아니에요? 토요일은 무슨 토요일이야? 월요일이야! 빨리 옷 입고 나와. 어, 아, 주말은 왜 이렇게 빨리 가는 거야? 지민아, 지민아, 아, 빨리 일어나. 엄마 화났어. 아유, 속 터져. 저 걸음 느린 것 좀 봐. 빨리 자리에 앉아. 아침마다 늦게 일어나면 어떡하니? 엄마도 회사 가야 되잖아. <clears throat> 어, 여보, 나는 그만 회사 갔다 올게요. 네, 여보. 조심히 갔다 와요. 돈 많이 벌어오고요. 어, 어, <laughs> 어, 아, 알았어요. 아침부터 부담을 주네. <laughs> 여보, 내가 뽀뽀해드릴게요. 음... 아우, 아이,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니, 나는 그럼 갔다 올게요. 어, 여, 여보! 아니, 왜 내 뽀뽀를 거부하고 그래요? 집에 오기만 해봐요! 빨리 빨리 먹어! 지금 늦었잖아! 지금 늦었으니까 엄마가 해줄게. 자, 치약 어디서 치약? 자, 빨리 둘 다 아 해봐. 아... 아니, 그렇게 조금만 벌려가지고 되겠니? 원래 크게 아 해야지. 늦었잖아. 아... 빨리 여기도 닦고 저기도 닦고. 아유, 왜 이렇게 지저분한 거야. 아, 아, 엄마, 아파요. 살살. 엄마, 나 오늘 유치원 안 가면 안 돼? 지민아, 안 되는 거 알잖아. 엄마도 회사 가야지. 어? 지민아, 지민이 왔네. 주말 잘 보냈어? 어, 싫어요. 나 엄마 따라갈래요. 지민아. 어? 김지민! 지민이 왔다. 지민아, 빨리 와. 우리 같이 놀자. 어? 민혁이 벌써 왔네. 우와!
어? 지, 지민아! 아니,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해주고. 지수야, 오늘 잘 놀고 엄마가 나중에 데리러 올게. 어? 유라잖아? 지수야, 빨리 와. 나랑 같이 팥빙수 먹자. 어, 어, 다 먹으면 안 돼. 같이 먹어. 어, 지, 지수야. 엄마한테 인사도 안 해주고. 아, 지금 몇, 몇, 몇 시야? 아, 또 지각하겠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사장님. 오늘 일찍 나오셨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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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그래요. 어, 수고들 해요. 어, 어이? 아니, 이 자리는 김나나 씨 자리가 아닙니까? 아니, 아직도 안 왔어요? 어, 늦었다, 늦었어. 어, 어떡해. 사장님이 벌써 나오셨네. 아, 아, 사장님, 안녕하세요. 제가 조금 늦었네요. <laughs> 아니, 매일같이 지각을 해요, 지각을. 하루도 빠짐없이 지각을 하면은, 어? 일에 이렇게 지장을 주면 어떻게 한단 말이에요? 아, 사장님, 제, 죄송합니다. 죄송하면 지각을 안 해야지. 에이, 참.
Like this.
하, 우리 지민이랑 지수가 벌써부터 보고 싶네. 잘 놀고 있겠지? 우리 지민이 지수 맛있는 거 사주려면 내가 열심히 일해야겠지? 어? 저거 뭐지? 어? 우와! 이거 개구리잖아! 우와, 완전 귀엽다! 안녕, 나는 지민이라고 해. 이리 와봐. 으, 징그러운 것 같으면서도 귀엽네. 너 나랑 친구하자. 어? 가지마. 이리 와봐. 내려간다. 슝! 내 개구리! 야, 니가 내 개구리 밟았잖아. 어? 왜 그래, 지민아? 니가 내 개구리 밟았다고. 내 개구리 납작공 만들었잖아. 용서 안 할 거야. 너 일부러 그랬지? 야!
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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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얍! 아, 아, 아야, 아야. 선생님, 지민이가 나 때려요. 아야, 아야야야야. 지민아, 민혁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만 용서해주고 서로 화해하자, 응? 아니에요. 민혁이가 내 개구리 있는 거 보고도 일부러 내려왔다고요. 이제 개구리 납작꿍 돼서 다시 살아나지도 못한다고요. 민혁이 너 빨리 내려와, 내려와. <laughs> 너 엄마한테 다 말할 거야. 자, 이번 달 실적이 너무 좋지 않습니다. 좀 더 분발해야 돼요. 자, 이것 좀 보세요. 네? 우리 판매량이 자꾸만 저조해요. 아, 아니, 이, 이, 이 무슨 소리야? 아니, 누가 회의 시간에 휴대폰을 들고 옵니까? 누구예요? 어떻게, 저, 전화가 왔네? 아, 제, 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여, 여, 여보세요? 네, 네? 네? 뭐, 뭐, 뭐라고요? 지민이가요? 다쳤다고요? 때렸다고요? 아, 네, 선생님. 지금 바로 갈게요. 저, 저기, 사장님. 저, 어, 조퇴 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러지 말고 그냥 내일부터 출근하지 마세요. 아, 예, 사장님, 이, 이번만요. 제, 제, 죄송합니다. 아, 아, 서, 선생님, 무슨 일인가요? 우리 지민이가 다쳤다고요? 아, 지민이 어머니. 아니, 그게 아니라요. 지민이가 친구를 때렸어요. 네? 지, 지민아, 친구를 때리면 어떡하니? 사이좋게 지내야지. 어? 무슨 일인데 그래? 개구리를 납작꿍을 만들잖아. 민혁이가 일부러 그랬어. 아니야, 나 일부러 그런 거 아니야. 지민아, 민혁이가 일부러 그런 거 아니래. 응? 그러니까 이제 서로 화해하자. 민혁아, 때려서 미안해. <laughs> 괜찮아. 어? 엄마는 왜 이렇게 안 오는 거지? 친구들은 다 집에 갔는데. 설마 엄마 나 잊어버린 거 아니야? 아, 어떻게 날 잊어버릴 수가 있지?
어, 지수야, 지수야, 엄마가 조금 늦었지? 미안해. 자, 얼른 차에 타자. 엄마, 왜 이렇게 늦게 왔어요? 친구들은 다 갔는데 나 혼자 비 맞고 서 있었단 말이에요. 어, 지수야, 미안해. 엄마가 지민이 데리고 온다고 그래서 조금 늦었어. 얼른 집으로 가자. 엄마, 배고파요. 아, 힘들어. 근데 벌써 저녁 시간이네. 오늘 저녁은 뭘로 만들지? 어, 전부 다 만들어야 되는 거야. 어떻게 나 기운 하나도 없는데. 그래, 오늘 저녁은 치킨이다. 치킨이요?
엄마 치킨? Oh yeah, 엄마 나는 치킨 좋아.
Oh yeah, 치킨이다. 네, 여보세요? 나나 치킨이죠? 양념 반, 후라이드 반에서 여기가, 아우, 그래요. 사장님 잘 아시네요. 그 집이요, 그 집. 네네, 맛있게 좀 해주세요. 네.